한민족은 통일된 독일을 보라. 일제가 패망하면서 다시 돌아온다고 했다. 우리 국민들은 어릴 적부터 친일매 국노정권하에서 일제 식민사상을 교육받고 세뇌되어 살아왔다. 일제는 친일파 뒤에 숨고 친일파는 보수층 뒤에 숨어 암약 중이다. 일제 식민사관에 물들어 있음에도 이 자체를 모르고 살고 있다. 바로 이것이 사회 분열시키는 근본 문제다. 대한민국 평화 안정 위해 한반도 평화 안정이 최우선 필요하다. 그래서 남북한 간의 평화로 가야 생존한다. 독일처럼 부강해지려면 남북한 힘을 합쳐야 함은 자명하다. 역으로 만약 한반도 전쟁 발발 시 최우선 남북한이 상호괴멸당해서 외세가 털도 안 뽑고 주워 처먹는다. 외세만 좋은 일 시킨다. 바로 최우선 일제가 노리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한반도의 일제가제 침략 필수 조건이 한반도 전쟁이다. 일제 패망 후 일제가 다시 들어온다고 했다. 그래서 남한에 친일파를 심어두고 남북 간 분쟁 전쟁을 획책시켜왔다.
일제전범단 배후지령으로 친일파가 사기질로 종북이다 빨갱이다 공산당이다라고 뒤집어 씌워 이간질시키고 학살시켜왔다. 남북이 본래 모습으로 단결되면 강해져서 일제가 침략하기 어렵기 때문에 동족분열 이간질 시키는 것이다. 바로 지금 국민의힘 내란공범당이 일제합자혈족 신친일파 뉴라이트들이다. 오천만 국민들은 바로 알아야 생존한다. 한 손엔 한민족정통역사책을 다른 손엔 민족간화합의 악수손길이 민족 생명의 길이다. 민족벼랑급 패망 역사와 바로 오늘 삼 세대에 걸쳐 일제전범단에 충성해온 윤석열이 대한민국 대학살 목표로 군계엄을 일으킨 것을 망각하면 죽음만 온다. 윤석열은 대선 전부터 대북 선제타격 일제자위대를 끌어들인다고 호언장담해왔고 기시다 총리와 비밀연합 지금까지 유지해왔다.
일억 한민족은 눈을 감고 하늘 위에서 이 땅을 내려다보라. 아직도 동족끼리 죽음향해 달려가고 있지 않았는가? 그 길을 왜 걸어갔는가? 바로 일제전범 담배우지령으로 윤석열과 국민의힘당 전광훈 빤스개독 일장기 부대가 사기쳐온 것이다. 이들의 구호 자유와 민주는 일제자민당 당명의 약어이고 사기 구호이다. 자유와 민주를 외치는 자들이 자유민주 사기탈을 쓰고 자유민주 파괴를 위해 위장질해온 것이다. 그래서 군계엄 쿠데타 학살 만행을 해온 것이다. 온 국민들과 세계가 다 증인이다. 필시 일제 전범단은 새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또다시 미국의 핵폭 맞는 해가 될 것이다. 미국은 일제전범 담배우지령으로 윤석열 군계엄 촉발시켜 핵전쟁 유발로 최종 미국 본토 와싱턴 백악관까지 핵전쟁에 유인시켜 폭망시켜 접수하려고 한 비밀 기획공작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